평수가 한 10만 평 정도. 10만. 이제 요맘때쯤에 민물장어, 이게 바다와 해수면이 만나는 사이인데 민물장어를 오늘 직접 잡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면은 국유지입니다. 국유지. 나라 땅이죠. 여기는 여기 길 사이로 오른쪽이 선생님 장어가 많이
엊그제 잡아놓은 거 이제부터 더 잡을 거라.
더 잡으실 거.
한번 볼랍니까?
<laughs>
물에 들어. 물 가기 전이라.
민물장어죠?
안 하고는 안 해요. 네, 지금 몇 번 잡았네. 여기 개인이니까 내가 잘 잡아.
여긴 다른 사람은 못 잡는 거잖아요.
그렇지. 이런 거 잡기로 좋아하고 어부 하지만은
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바다에서 바닷고기 잡으시고 쉬는 날은 사유지, 이제 선장님 사유지에서.
예. <laughs> 내 양어장이라.
아, 진짜 멋진 곳입니다. 잡아놓으면 저기 여기다가 보관을 해 놓으십니다. 오늘 통발을 거두로 확인하러 가신다 그래갖고 지금 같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
응, 그래요.
이거 완전 진짜 어부의 삶이네요, 선장님은.
그럼 너 어부 아닙니까? 같이 낚시 안 하나?
아니, 같이 하셔도 저는 바다만 하고 민물까지 같이 하시니까 이거는
아, 그게 어찌 보면은 나는 저 취미가 좋아요.
예, 취미를 지금 완전 극대화 시키신 거네요.
예.
행복하시죠?
엄청 행복해요.
<laughs> 아, 이 민물장어 잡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.
이런 거야 재미로 하는 거지.
아니, 바다에서는 큰 배 타시는데 여기선 배가 좀 작습니다, 선장님.
아, 바다에서 열심히 해야 될 거야.
네. 아, 배가 아주 멋지십니다. <laughs> 아, 진정한 어부십니다. 진정한 어부. 멋지십니다. 이게 개인 사유지라는 게 말이 되십니까, 진짜? 와, 진짜 10만 평. 제가 요거 타고 <laughs> 따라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위험하니까 오지 말라고 하시니까 멀리서나마 찍어보겠습니다. 요게 다 선장님 사유지입니다. 아, 통발 작업을 끝내고 돌아오고 계십니다. 지금 많이 잡혔을래나.
시원해.
힘드시죠? <laughs>
아, 성도 망상이 됐네.
이게 뭐예요?
망상어 새끼.
망상어 새끼.
아, 살려줘야지. 꺼내는 이제 그래.
이거 장어가 그럼 보통 얼마 정도 하죠?
키로당 10만 원.
키로당 10만원.
아, 다이어트. <laughs> 그래서 어디까지 가노? 이리 오시.
이렇게 자연산 장어가 잡기 고생 많으셨습니다.
우리 밥 먹게. 아니에요. 그 왜 내 때문에 하는 것이지. 그래서 자기 좋아하는 거 하면 그게 최고 행복.
<laughs> 아이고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응. 이렇게 잡으신 거는 따로 판매는 어떻게 하세요?
예. 개인 뭐 장사도 이제 조금씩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이제 양이 많다 보이.
개인만? 개인만. 예. 양이 많으니까. 42칼을 갈고 있습니다. 잘 들라고. 그래서 장어 손질을 해본 적이 없는데, 일단은 이렇게 피를 좀 빼줘야 돼. 아. 얘네가 발버둥 치면 손 다칠 위험들이 있어. 아, 드디어 손질이 끝났습니다. 다 손질이 끝나면 닦아줘야 돼, 빨아줘야 돼. 자, 손질이 끝났습니다.